자, 주식회사 관성입니다. 손질이 다 끝났고요. 아이고, 왼병 회를 뜨는 게 낫지. 이거 수고비 돈 몇 푼 안 되는 거 받고 앉아가지고 지금 시간 꽤 걸렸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참 뭐야, 회 뜨는 게 더 빠르지. 회 한 마리 떠주는 것도, 생선 한 마리 떠주는 것도 10,000원을 넘게 받는데 못할 짓인 줄 알면서도 어차피 팁스 코인을 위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조금 아까 저희 회원님이 주문하신, 자, 요쪽이 무슨 고기다? 육우 거세 업진 안살입니다. 1등급 2 플러스예요. 요게 1등급 2 플러스입니다. 자, 요게 지금 단가가 얼마다? 25,300원이다. 그러면은 근당 원가가 얼마입니까? 아까도 얘기했죠? 15,200원이다. 한 근당 원가가, 고기 원가가 15,200원. 자, 육우 1등급 2 플러스 아니고요. 1 플러스예요. 자, 마블링 보여드릴게요. 자, 요쪽은 마블링이 약간 좀 적고요. 적고. 자, 뒤쪽을 보여드릴까요? 자, 마블링 한번 보십시오. 최상이죠? 그죠? 최상입니다. 1등급 1 플러스니까 뭐 최상이죠. 근데 이게 고기 단가가 얼마다? 15,000원 한 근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사서 드셔야지 삼겹살 먹어요? 또라이야? 그죠? 아니, 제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고기 네이버에 들어가서, 자, 육우 1등급 1 플러스 구하기도 힘듭니다. 자, 육우는요, 1등급 1 플러스 구하기 힘들어요. 정말로. 어쩌다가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도매 원가가 얼마다? 15,200원이다. 이거 나오는 대로 다 찍어야지. 나오는 대로 다 찍어야 돼요. 거저니까, 거저가 아니라 완전 똥값이지, 똥값. 어? 제가 이게 고기가 무진장 맛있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 내가 한 달 내내 이것만 먹고 있다고. 어? 삼겹살을 왜 먹어요? 제가 누차 아까 전에 얘기하잖아. 자, 요게 한 근에 15,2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2등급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 대로 다 사라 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아, 이거 떠들면은 다른 조육점 업자들이 사가는지 몰라. 아, 다 아도치면 우리 골치 아픈데. 자, 요게 조금 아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자, 유고 거세. 자, 안창살 1등급입니다. 자, 도매 원가가 얼마입니까? 아까 이제 34,000원인가 그랬었죠? 34,000원 도매 원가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게 1등급입니다. 1등급. 1등급. 근데 고기 단가 차이는 얼마 지나요? 2배 반이 차이가 지잖아요. 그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게 갈매기살 한 마리분이에요. 한 마리분. 자, 한 마리분입니다. 자, 여기에서 기름 성분을 너무 요 살짝 살짝 묻은 거는 너무 긁어내면 안 돼요. 요 정도는 살짝 살짝 붙어줘야 됩니다. 막은 싹 제거했어요. 막은. 자, 요 사이에 마블링 쫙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자, 1등급입니다. 1등급인데 고기 단가는 얼마다? 35,000원가량 아까 됐죠? 그죠? 35,000원. 자, 제가 전문가 입장에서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드릴게요. 나는 이거 안 먹습니다. 그냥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내가 또라이야? 이 안창살이라는 특수 부위라는 이유 한 가지 갖고 이게 1등급 원 플러스인데 이거를 1등급에 3배 가까이를 더 주고 사 먹는다고요? 나는 이런 또라이 짓거리는 안 한다. 아, 이거 <laughs> 우리 회원이 시킨 건데 제가 팁을 드리는 거예요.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너 잘 판단해라 라고 <laughs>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형님, 그러면은 <laughs> 제가 또라이예요? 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방송물이니까 이제 다 이해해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판단을 앞으로도 해라. 그래서 아마 이 친구는 그냥 계속 뭐 업진쌀, 안창살 이렇게 주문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TIPS COIN 그리고 K다이아몬드 코인의 가치를 위해서 본인이 맛있는 음식도 먹는 거지만 적극적으로 이 홍보를 해주려고 하는 이런 의도도 있어요. 제가 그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제가 또라이냐, 이거 사 먹지 마라. 차라리 이거 사 먹을 돈이면 이거 세 근 사 먹는 게 낫다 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등급도 훨씬 더 좋고 고기 맛 최상이다. 제가 한 달 내내 먹고 한 달 내내. 예? 이거 마블링 한번 보세요. 마블링. 예?
자, 마블링 한번 보시라고. 그죠? 최고예요, 최고. 왜? 1등급 1 플러스니까. 자, 무진장 고기가 맛있을 거예요. 찰지고 질기지 않고 그냥 숭숭숭숭 썰어가지고 먹어도 아무 이상 없다. 원래 이 부위가 약간 질기거든요. 약간 질긴데 고기를 약간 좀 얇게 점이고 결을 반대로 썰고 그렇게 해서 드시면 3등급도 먹는데 아무 지장 없다. 제가 한 달 내내 먹고 있잖아요, 3등급을. 나는 기름기 있는 거 싫어하니까. 근데 3등급을 매일 지금 먹고 있는데도, 아, 자꾸 또 침 넘어가네. 자, 먹고 있는데도 앉아가지고 제가 3등급을 먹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저는 건강 생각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마블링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 자, 이게 15,000원이다, 15,000원. 자, 무조건 이거 드셔야지. 삼겹살을 왜 드시냐고. 그래서 제가, 이게 다 이제 저희 회원이니까 제가 마음 편하게 그냥 이 홍보 전략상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또라이입니까? 앉아가지고 이거 사 먹게? 이거 한 근 사 먹을 거 이거 세 근 사 먹는 게 낫지. 왜? 등급이 더 좋은데? 근데 이게 단지 특수 부위라는 이유 때문에 앉아가지고 두 배를, 아니 세 배, 3분의 1이니까 자, 세 배를 더 주고 사 먹을 이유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판단하시라고. 왜? 이거 다 장사술이라니까. 정육점 업자들이 장사술이야. 이거 옛날에요. 제가 안창살의 비밀 해가지고 제가 가르쳐 드렸잖아. 갈비짝에 팔리지 않아가지고 갈비짝에 섞어가지고 갈비값에 나가던 게 바로 이거야, 이 사람들아. 어? 전문가가 앉아가지고 똑바로 얘기해주면은 귀가 있으면은 귀를 열어놓고 들어야지. 어? 안 팔려서 갈비짝에, 소 갈비짝에 붙어있는 거거든요. 갈비짝에 통째로 섞어가지고 나가던 거라고. 속아가지고 여러분들 지금은 안창살, 그래서 유튜브가 생기고 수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막 언론 플레이가 막 되고 앉아가지고 이러니까 앉아가지고 지금 3배, 4배씩 비싼 금액으로 팔아먹는데, 그런데 속지 말라 이 얘기입니다. 나는 입이 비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하는 놈이다. 그래서 자, 이거 15,000원. 자, 여러분 땡빛을 내서라도 아니 부모가 못 산다고 앉아가지고 자식들한테 앉아가지고 이런 기회를 못 주면, 이런 기회를 주잖아요. 15,000원에. 15,000원에 여러분들 삼겹살 금액도 안 되는 금액에 이 주식회사 관성에서 여러분들한테 TIPS COIN, 자, 이 홍보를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드리면 부모라 그러면 땡빛을 내서라도 여러분들 1년 내내 삼겹살 한 근밖에 안 드십니까? 최소한 수십 근 드시잖아. 그러면 자식한테 소고기 사 먹여야지. 어? 그 1년 회비가 아까워가지고, 아유 참들 왜들 그러고 사십니까? 어? 이거 방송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내가 하도 답답하고, 아유 그냥 화가 나서 그래요. 화가 나서. 어? 이런 혜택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주워 먹어야지. 무조건 주워 먹어야지. 이런 혜택이 어딨냐고. 그렇잖아요. 그죠? 대한민국에 이런 미친 짓거리 하는 놈이 어딨냐고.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한우 1등급 2 플러스 1년에 단 몇 번이라도 사 먹게끔 하자. 이게 바로 주식회사 관성이 만들어진 이유니까 내가 이거 실행하는 거거든요. 자, 이 정도만 떠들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들한테는 뭐 백날 얘기해봐야 소용없는 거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이거 사기 아니냐. 남들이 보면 이거 사기라고 그러죠. 그죠? 사기인지 아닌지 회비 내고 들어와가지고 신청하시라고 그러잖아. 그리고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릴게, 이거, 자, 이거 1등급 1 플러스 잘 안 나와요. 자, 2등급은 그래도 좀 나와. 2등급 시켜 먹어도 아무 이상 없다. 그러면 2등급이면 원가가 뭐 대충 뭐 한 12,000원 정도 되겠네요. 자, 12,000원이 도매 원가야. 자, 이거 제가 여러분들 연회비 아까워가지고 못 들어오는 사람들, 못 사는 사람들 지금 지천이거든. 자, 그래도 못 믿어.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왜? 아니, 세상에 이런 또라이 같은 영업을 하는 미친놈이 어디냐고, 대한민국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회비 혹시 사기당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못 사먹는 사람들한테 제가 선착순으로 이거 50근, 50근, 아유, 이거 50근이 아니라 이거 10근도 못 구해요. 10근도. 예, 10근도 못 구하니까 10분 정도는 제가 할게요. 아, 저기 뭐야, 저희 회원들 있어요. 저희 회원들. 야, 너네들 저기 뭐야, 그 돼지고기 1년 연회원 가입했지? 어? 근데 지금 이런 고기를 못 사 먹는다고? 못 사 먹는다고? 회비 아까워서? 내가 전부 다 업그레이드 해줄 테니까, 어? 자, 이거 2등급짜리 지금 물건 아마 지금 구매하면은 뭐 한 다섯 여섯 근, 다섯 여섯 근은 넘지. 한 10근은 넘게 구매할 거야. 이? 10근은 넘게. 자, 연회비 내가 안 받고 이거 너희들한테 이거 물량 풀어줄 테니까 이거 무조건 사서 먹어. 무슨 말인지 알지? 더 이상 내가 얘기 안 한다. 그러니까 너희들 들어와가지고, 자, 이거 지금 연회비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지 너희들 사서 먹잖아.
자, 내가 이번에 그냥 다 풀어버릴 테니까 너희들 주문하고 싶은 대로 주문해. 돼지 연회비 금액으로 업그레이드 해줄 테니까. 알았지? 자, 세상에 좀 이렇게 이런 살맛도 있어야지 세상 사는 맛이 나는 거지. 안 그래요? 그죠? 자, 주식회사 관성입니다.